우당탕탕 에디의 실험실!
신난다, 크롱. <laughs> 아, 다 내 거다, 크롱. 어? 끼룩끼룩, 새우 과자는 내가 가져간다. 끼룩. 어, 어, 내 과자 내놔라, 크롱. 메로 크롱, 끼룩. 끼룩끼룩, 간식 가져왔다. 맘마, 맘마. 크롱, 크롱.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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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기다려라, 도둑 갈매기. 크롱, 크롱. 아, 냄새 난다, 크롱. 끼룩끼룩, 어디서 그런 고물 배로. 에이, 똥이나 받아라. 크롱 살려.
크롱, 일어나!
내 과자, 크롱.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어, 어, 어떻게 된 거냐, 크롱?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저것 좀 봐.
으이, 크롱. 다 망가졌다, 크롱.
위험하게 바다엔 왜 간 거야?
중요한 걸 잃어버렸다, 크롱.
중요한 거? 그게 어딨는데?
저기 섬에 있다, 크롱. 정말 엄청난 거다, 크롱.
그래? 그럼 내가 더 튼튼한 배를 만들어줄게. 대신 중요한 걸 찾으면 나도 꼭 나눠줘.
크롱, 크롱. 알겠다, 크롱.
그럼 오늘의 조수를 뽑아볼까? 빙글빙글 실험몬. 좋았어. 나와라, 포비몬!
포비, 포비!
이건 나무 막대 보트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들이야. 생각보다 간단하지? 포비몬, 나무 막대기 좀 가져와줘.
포비, 포비!
우와, 너 힘 정말 세다. 우선 막대기를 절반으로 잘라야 해. 칼을 사용할 땐 항상 조심해. 자른 막대는 막대기 사이에 놓아줘. 다음엔 이 길이에 맞춰서 잘라보자. 이런 막대가 다섯 개 필요해. 그리고 나서 글루건으로 앞쪽에 세 개, 뒤쪽에 두 개를 붙여줘. 다음엔 작은 네모 조각이 필요해. 이렇게 다 붙여주면 짜잔! 배 윗면이 완성됐어. 이번엔 막대 두 개를 잘라서 아랫면을 만들어주자. 그리고 글루건을 쭉... 아, 실수했다. 가운데 부분을 글루건으로 막으면 안 돼.
다시 닦아내야 해. 그 이유는 뒤에서 설명해 줄게. 이번엔 조심히 발라주고 막대를 붙여주면 뿅! 이제 뒤집어서 뒷부분 길이에 맞춰서 막대를 두 개 더 잘라 붙여주면 짜잔! 나무보트 기본 뼈대 완성! 이제는 모양을 다듬어줄게. 뱃머리를 둥글게 잘라주고 사포로 모서리를 구석구석 다듬어줘. 그럼 드디어 나무보트 완성이 아니라 보트가 갈 수 있게 모터를 만들어야 해. 먼저 가운데 뚫린 네모보다 조금 작게 막대를 잘라줘. 어때? 어느 정도 크기인지 알겠지? 다음엔 연필로 둥근 모양과 가운데 홈을 표시해주고 잘라줘. 그리고 서로 끼워주면 짜자잔! 모터 완성! 포비몬, 고무줄 좀 갖다 줘.
포비 포비.
이제 고무줄을 틈 사이로 넣어줘. 아까 글루건으로 여기를 막아버렸으면 고무줄이 들어갈 수 없었겠지? 그리고 양쪽을 보트 뒤쪽에 걸어주면 준비 끝! 마지막으로 만들어두었던 모터를 고무줄 사이에 끼워주면 진짜로 완성! 이번엔 모터를 계속해서 감아보자. 이게 나중에 풀리면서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야. 많이 돌릴수록 더 멀리 나가니까 더 팽팽하게. 자, 그럼 이제 물 위에서 띄워볼까? <laughs> 그럼 우리도 한번 타보자.
크롱, 신난다, 크롱.
우와, 제법 빠른데?
우와, 크롱!
야, 너무 빨라!
이제 갈매기 섬으로 가자, 크롱.
근데 거기엔 뭐가 있는 거야?
과자다, 크롱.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으, 뭐라고? 겨우 과자?
그냥 과자 아니다, 크롱. 새우 과자다, 크롱.
뭐야, 난 소중한 거라길래 보물인 줄 알았잖아. 아, 뭐야, 크롱! 나 안 가.
빨리 가자, 크롱. 과자 준다, 크롱.
싫어, 싫다고! 오늘의 지식! 탄성이란 외부의 힘에 의해 형태가 바뀐 물체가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을 말해. 고무줄과 같이 탄성이 있는 물체를 쭉 늘렸을 때 발생하는 에너지가 바로 탄성 에너지야. 고무줄을 많이 감을수록 길게 늘어나면서 탄성 에너지가 커지기 때문에 보트는 더 멀리 가게 되는 거야. 그렇다고 너무 많이 감으면 끊어져 버리니까 조심해야 해. 알겠지? 에디의 한마디. 고무줄도 당기면 꿈틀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